오늘 로마서 십육 장에는 바울이 복음 사역을 하면서 또 교회를 섬기면서 함께했던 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이 언급이 됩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쭉 읽어보면 대략 서른일곱 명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는 왕족도 있었고 또 귀족도 있었고 또 많은 여성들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이 다 누구였는지 구체적으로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바울이 그 편지 속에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적었다는 것은 아주 귀한 바울의 동역자들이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다 헌신한 자들을 이곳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우리는 바울하면 참 대단한 그런 믿음의 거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바울이 있기까지 이런 너무나 귀한 바울을 도왔던 또 함께했던 동역자들이 있었다 하는 것이 참 하나님께서 바울을 너무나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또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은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그냥 적지 않았어요. 한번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일 절부터 쭉 뒤에까지 한번 읽어보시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앞에 그들을 소개하는 수식어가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이 뵈뵈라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 뒤에도 보면 아무 아무개 누구누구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앞에 보면 내 목숨을 내놓은 아무 아무개, 또 함께 수고한 아무 아무개, 또 같이 갇혔던, 뭐 옥에 갇혔겠죠? 같이 갇혔던 또 누구누구, 이렇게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 앞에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던 아무아무개, 석병교회를 위해서 누구보다 기도했던 아무아무개, 남들은 다 안 하는 그 궂은 일을 제일 솔선수범했던 아무아무개, 여러분 이렇게 이름이 기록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별로 아멘 안 하시네. 정말 얼마나 귀한 그게 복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기억해 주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 귀한 은혜이고 복이죠.
오늘 가장 먼저 언급된 사람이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뵈뵈라는 사람입니다. 이 뵈뵈라는 사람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 자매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성이죠. 가장 먼저 바울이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로마 교회에 추천하는 그 사람 중에 서른일곱 명 중에 첫 번째를 뵈뵈라는 이 여성의 이름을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이름이 좀 이상하죠? 뵈뵈 하니까. 무슨 약 올리는 것 같고. 그런데 이 뵈뵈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맑고 순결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 부모님이 당연히 지어줬겠죠. 아마 이 뵈뵈는 부모님의 지어주신 그 이름을 생각하면서 그래, 내가 영적으로 맑고 영적으로 순결하고 또 삶을 통해서도 그런 순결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분명히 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그 이름까지 기록이 되었죠. 먼저 우리가 이 겐그리아라는 교회를 함께 살펴, 우리가 지금 계속 교회 시리즈를 보고 있습니다. 찬양 예배를 통해서. 그럼 기억나시죠? 안디옥 교회, 또 예루살렘 교회, 또 가나 혼인잔치 교회, 지난번에 여리고 교회 이렇게 쭉 봤죠? 오늘은 겐그리아 교회입니다. 여러분, 겐그리아 교회 좀 생소하죠? 뭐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 이런 데는 우리가 잘 알지만 겐그리아 교회가 도대체 어디인가? 한번 지도를 한번 잠깐 보여주시면 이 겐그리아라는 지도 없나요? 아, 이 겐그리아라는 지역은요, 고린도에서 동쪽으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구 도시인데요. 그 고린도가 이제 항구 도시지만 이 겐그리아는 이 고린도로 들어가는 그런 모든 어, 그 수, 수화물들을 선적하는 그런 항이 바로 이 겐그리아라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헬라와 아시아의 무역의 중심지였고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이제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할 때 이 겐그리아라는 지역에서 머리를 깎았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리고 마음을 다지고 배를 탔다, 사역을 나갔던 그런 곳이 바로 이 겐그리아라는 지역입니다. 이제 여기 교회가 이제 세워진 거예요. 저는 이 겐그리아 교회를 보면서 고린도가 만약에 이 구룡포 항이라고 하면 이 겐그리아는 우리 석병 정도 되지 않을까? 거기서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되나요? 아, 십 킬로미터는 안 되겠네요. 그래도 이 겐그리아가 우리 석병 지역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과연 이 겐그리아 교회의 뵈뵈라는 일꾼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먼저 오늘 말씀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지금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건데 원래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십오 장에 보면 로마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그러면 로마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정말 잘 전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못 갑니다. 예루살렘에 급한 일이 있어서 예루살렘에서 돌볼 일들이 있어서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느라 가지를 못해요. 그리고는 대신 편지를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편지를 보내면서 지금 이 뵈뵈라는 일꾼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그런 내용이 지금 오늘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뵈뵈를 뭐라고 말을 했냐? 이 뵈뵈라는 여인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기서 이 보호자라는 단어를 영어로 보면 헬퍼라고 되어 있어요. 돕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뵈뵈라는 여인은 늘 많은 사람을 도와주고 또 나도 도와주었던 그런 사람인데 너무나 귀하니까 이 뵈뵈가 가거든 합당한 예절로, 여기서 합당한 예절이라는 것은 정중한 예절이라고 나오는데 정중한 예절로 그를 잘 영접해서 무엇이든지 그가 원하는 것, 필요한 것을 다 채워줘라. 이렇게 지금 뵈뵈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이 어떻게 그런 위대한 복음의 역사들을 감당하고 교회를 잘 섬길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뵈뵈 같은, 뭐 그 외에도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죠. 이런 너무나 귀한 돕는 헬퍼들, 보호자들이 있었기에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뭐 베드로에게는 욥바 교회에 도르가라는 여인도 있었죠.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주님의 교회를 더 든든히 세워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겐그리아 교회에 뵈뵈가 있었다면 여러분, 우리 석병교회는 누가 있어야 될까요? 예, 석병교회는 <laughs> 내가 있어야 되겠죠. 예, 예. 석병교회에 다 여러분들이 뵈뵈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겐그리아 교회의 신실한 일꾼이었던 이 뵈뵈는 뭐 뵈뵈 권사님이라고 해도 사, 어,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지도자였겠죠. 여성이었지만. 그런데 그 겐그리아 교회의 권사님이었던 이 뵈뵈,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뵈뵈를 귀하게 이처럼 사용하셨을까? 오늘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일 절을 보시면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금 바울이 뵈뵈라는 여인을 지금 로마 교회에 추천을 딱 하고 있습니다. 자매라는 말을 보면 여성이라 했죠.
여러분, 겐그리아 교회에 남자가 많았을까요? 여자가 많았을까요? 예. 우리 교회 보면 남자가 <laughs> 많습니까? 여자가 많습니까? 예, 아마 겐그리아 교회도 여자가 많았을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분명히 많은 남자들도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여성을 그렇게 추천을 하고 또 그를 이렇게 천거하고 있는가? 여러분, 당시 고대 사회는 여성의 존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남성은 노동력, 군사력과 연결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여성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도 숫자에 넣지를 않습니다. 그런 사회적 통념, 문화적 통념 가운데 이 뵈뵈라는 여인을 추천했다는 것은 아주 놀라운 일이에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 뵈뵈가 얼마나 귀한 일꾼이었고 또 헬퍼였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있는데도 그 일꾼들이 있는데 그들을 다 뒤로 하고 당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그 여성의 지위가 보잘것없는 그러한 시대 때에 지금 이 뵈뵈를 다 추천하고 그의 이름을 가장 먼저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귀한 것이죠. 이 절에도 너희가 주 안에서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너무나 귀한 손님이니까 그를 누구보다 잘 대접하고 영접하고 그렇게 섬겨줘라. 그런 섬김을 받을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내가 어디를 딱 갔을 때 여러분 내가 그만큼 섬길 받을, 받을 만한 사람입니까? 예, 제가 봤을 때 우리 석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어디 가든지 이제 그런 대접을 받고 섬김을 받을 분들인 줄 믿습니다. 예. 그러려면 내가 그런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왜 나 안 섬겨주지? 얼마나 이게 웃긴 일입니까? 근데 이 뵈뵈는 어때요? 여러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바울의 귀한 보호자. 보호자라는 건 뭡니까? 우리도 집에 아이들이 있지만 부모가 보호자잖아요. 보호자는 그 아이 대신 책임져 주는 게 보호자예요. 애가 잘못하면 미성년자는 어때요? 보호자가 가서 벌을 받거든요. 근데 마치 뵈뵈가 바울의 보호자가 됐다는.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아, 내가 할게! 그러면서 그 여성이 나가서 그 일을 해줬다는 거예요.
당연히 대접해 줘야죠. 이런 사람 대접 안 하고 이런 사람 안 섬겨주면 누구를 금합니까? 지금 뵈뵈가 그런 여인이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 그런 섬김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죠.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너희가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썼어요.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를 인정해주고 그를 도와주고 그의 필요를 채워줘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는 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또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 우리는 사랑의 관계인 거예요. 뵈뵈가 누구보다 많은 사람들을 잘 섬기고 귀한 일꾼인 건 맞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를 그렇게 합당한 예절로 맞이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그를 잘 맞이해줘라, 이런 말인 거예요. 여러분, 핍박의 시대, 고난의 시대, 그 어려운 이방 땅에서 어떻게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이처럼 귀한 일꾼들을 배출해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는 늘 주님 안에서 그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여러분 이루어 갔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힘들다고 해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교회를 뭐라고 해도, 막 이상한 사람 나와서 교회나 잘 섬기면 되는데 무슨 정치를 한다고 막 그냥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얼마나 교회가 욕을 먹습니까? 그러니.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도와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원래 껍데기는 나중에는 다 날아가는 법입니다. 나중에는요, 진짜와 가짜는 분명하게 구별이 돼요. 처음에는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보면은 확연히 드러납니다. 주님 안에서 지금 뵈뵈를 잘 돌봐주고 섬겨주고 영접하라고 했던 이 말은요, 에베소 육 장에 보면 육 장 육 절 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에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여기 보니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주께 하듯 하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듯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헌금을 할 때 내가 주님께 드리듯 하는 거예요. 교회 청소를 할 때 아, 내가 주님의 몸을 닦아드린다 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정말 주님께 한다, 그렇게 기도하면 돼요. 예배 드릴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생각하고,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만 그렇습니까? 집에서도 마찬가지. 내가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부모에게, 또 회사에서, 회사에서 내가 직장 동료들에게, 아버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여러분 주께 하듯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 놀라운 <laughs> 일이 생깁니다. 주께 하듯 하면 놀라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왜 놀라운 일이 안 생겼냐? 주께 하듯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늘 주께 하듯 주님 안에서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지금 주께 하듯 하라, 주님 안에서 하라는 말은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내가 조금 더 수고하고 섬기고 사랑하라, 이런 말입니다. 겐그리아 교회가 그런 교회였기에 이 뵈뵈 같은 귀한 일꾼이 세워진 것이죠. 우리 석병교회에도 여러분 이런 뵈뵈 같은 귀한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그 일꾼이 도리어 힘들고 어려운 교회들을 섬기고 돕는 여러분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께 하듯 하면은 분명히 사람들이 뭐라 합니다. 좀 멍청하다, 어리석다, 바보 같다. 분명히 주께 하듯 하면 그렇게 말을 해요. 약삭빠르면 그렇게 말을 안 하거든요. 머리가 그냥 팍팍 돌아가고 약삭빠르게 해보세요. 누가 바보 같다고 말을 합니까? 말 안 하지. 근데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께 하듯 하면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쭉 보면 여기에 나오는 서른일곱 명은 다 어떻게 했냐? 주께 하듯 하는 거예요. 교회를 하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디 있든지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또 주의 종들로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 줄로 믿습니다. 뵈뵈는 여인이었습니다. 무명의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귀하게 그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고 바울이 첫 번째로 추천하는 일 순위가 되었어요.
너무나 귀한 여인입니다. 우리 권사의 모든 권사님들 한 분 한 분이 이 겐그리아 교회의 뵈뵈 같은 복된 일꾼이 되어서 늘 사람들에게 석병교회 권사님 한 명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 아, 누구요? 이름이 바로 <laughs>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있지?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뵈뵈가 은퇴했을지도 몰라요. 지금 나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은퇴하건 시무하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권사님들, 우리 석병교회 뵈뵈 같은 권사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 한번 해봅시다. 격려하고 축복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잘하셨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디 가니까 인사라고 하더라고요. 잘하셨으면서 뭘 잘했는데, 그러니까 다 잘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면은 늘 뭔가 좀 못한 거를 보잖아요. 그쵸? 근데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자는 거죠. 그러면 그게 격려가 되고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위로가 되고 또 칭찬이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음. 또 오늘 뵈뵈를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일꾼이라는 그런 표현을 썼어요. 일꾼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다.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가 이제 성경의 신약 성경에 두 가지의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는 쉬네르곤이라는 단어이고 또 하나는 디아코논이라는 단어인데, 앞에 나오는 단어는 뭐 동역자, 일꾼 이런 뜻이지만 뒤에 나오는 그 디아코논이라는 일꾼은 하인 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겐그리아 교회 종 이렇게 말한 거예요. 뵈뵈를. 여러분, 누구 보고 종이다, 종놈이다 뭐 이러면 기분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를 소개할 때 겐그리아 교회의 종, 심지어는 하인 이렇게 지금 말한 거예요. 이게 뵈뵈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왜 나를 종 취급하고, 당시에는 종과 노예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뵈뵈가 너무나 귀한 여인인 것은 뭐냐면, 그는 정말 겐그리아 교회 종처럼 하인처럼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런 종과 하인이라는 표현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바울도 보세요. 그의 서신서들을 쭉 보면 늘 자기 소개할 때 뭐라 그래요? 예, 뭐 그리스도의 종, 뭐 또 교회의 종 이렇게 항상 표현을 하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뭐 주님 종입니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은 그게 뭐 안 좋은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시의 일꾼 종이라는 표현은 아주 안 좋은 호칭이었고 별로 듣고 싶지 않은 그런 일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종은 어떻습니까? 절대 순종하는 자입니다. 모든 소유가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에게 모든 게 다 귀속이 돼요. 자신의 목숨까지도 그렇습니다. 늘 종은 매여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어디 가서 휴가를 가거나 뭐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뵈뵈가 겐그리아 교회의 그런 사람이었어요. 겐그리아 교회에 절대 순종하는 여인, 겐그리아 교회 모든 그의 소유, 소유가 다 귀속되어 있는 여인, 겐그리아 교회에 늘 매여 있는 여인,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한 거거든요. 뵈뵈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안타깝다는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 근데 뵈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주님의 몸된 교회 종인가 일꾼인가. 너무 귀하고 감사하죠. 사람들은 다 주인이 될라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주님의 몸된 교회에 여러분 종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늘 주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왜냐, 우리가 이 땅에서 종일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가장 높은 자리에 세워주시기 때문이죠. 그래, 네가 이 땅에 살면서 맨날 주인 노릇하다 왔구나. 이제는 왔으니 종 노릇 좀 해라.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야, 이 땅에 사는 동안 늘 종의 모습으로 종의 자리에서 섬겼으니 이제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는 이제 주인의 자리에 앉아라. 그래서 아마 분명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 보좌 옆에 자리를 딱 만들어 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 목사님 죽어봐야 알죠. 그럼 어떻게 알겠어요? 죽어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의 의의 면류관을 예배해 놓으시고 주님의 보좌 옆에 우리의 자리를 만들어 놓아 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믿기에, 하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그렇게 믿고 이 땅에서 종의 모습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뵈뵈라는 여인은요, 너무나 충성스러운 여인이었습니다. 뭐 일꾼이라는 말 속에서도 그걸 알 수 있지만 지금 로마 교회에 이 뵈뵈를 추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뵈뵈가 갔을 때 어떻게 해요? 그를 합당한 예절로 잘 영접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 이 뵈뵈가 로마서를 가지고, 이 편지를 가지고 지금 로마에 가는 겁니다.
지금 어디에, 어디에 원래 있겠어요? 겐그리아에 있겠죠. 아니면 지금 바울을 따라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로마까지 간다는 것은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지금 고린도 옆에 겐그리아에서 로마를 가는 것도 멀지만 지금 만약에 예루살렘에 있다면 아니면 소아시아에 있다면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예요. 당시 여성의 몸으로 여행할 수 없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뵈뵈가 그 가녀린 여인의 몸으로 그 로마서를 가지고 이 귀한 말씀을 가지고 로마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바울의 심부름을 하는 것이거든요. 로마에 갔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지 기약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충성스럽게 그 사명을 감당해 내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뵈뵈가 이 로마서를 가지고 로마에 갖다 주었을 때 로마서가 성경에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뵈뵈가 그것을 거부했다, 아니면 중간에 뭐 문제가 생겨서 없어졌다면 우리가 로마서 읽을 수 있겠어요? 못 읽는 거죠. 누군가는 갖다 줘야 되는데 지금 뵈뵈가 그 일을 잘 감당한 거예요. 충성스럽게 감당한 것입니다. 스페너라는 유명한 주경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성경을, 성경을 가락지라고 표현하면 로마서는 그 가락지 가운데 있는 다이아몬드와 같다 그랬어요. 만약에 성경을 금광이라고 한다면 로마서는 그 금광에 있는 금맥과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만큼 이 로마서는 모든 바울 신학의 진수일 뿐만 아니라 모든 오고 가는 지난 이천 년 동안 기독교 역사를 보면 가장 귀한 성경으로 읽혀졌던 책이 로마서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어거스틴이죠. 어거스틴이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읽고 회심하면서 그가 기독교 역사에 어마어마한 족적을 남기게 됩니다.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늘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면서 기도할 때 그 성당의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면서 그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읽고 깨닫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 이신칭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서 그가 종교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칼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처럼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신앙을 든든히 세워주는 책이 없어요. 근데 이 로마서를 지금 누가 갖다 준다고요? 뵈뵈라는 그 여인이 그 로마까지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충성스럽게 그 바울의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심부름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근데 그것을 사명으로 여기고 감당을 하는 거죠.
안 해도 되죠. 내가 어떻게 여자 몸으로 이렇게 이런 거를 갖다 줄 수 있냐. 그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충성스럽게 귀한 사명을 감당했을 때 이 로마서가 너무나 빛나는 그런 책이 되고 또 이 로마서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위로받고 축복받고 또 하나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겐그리아의 교회 뵈뵈처럼 석병교회의 제이의 뵈뵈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특별히 권사님들 다 석병교회 뵈뵈가 되시기를 바랍니다.